아, 별것도 아닌 자식한테 내가 이런 허접한 놈한테 내가 죽다니. 아무것도 아닌 자식한테. 어, 얘 뭐야? 갑자기 저 패턴 뭐니? 아, 뭐야? <laughs> 어, 갑자기 새로운 패턴 나오는 것 같아. 갑자기. 이러지 마. 나는 것만 해. 그래. 그것만 하라고, 엄마. 돼지고. 아, 아, 지 아, 저거 헷갈려. 침착하게. 아무것도 아니야, 얘. 금방진 놈. 막아야지. 빠세. 아프니? <laughs> 큰일 날 뻔. 어, 얘. 또 새로운 건데. 개간단. 되죠. 아, 안 맞았네. <laughs> 아, 진짜. 뭐야, 왜 안 맞았지, 아까? 너무 빨리 했나? 다음에 또 스킬 한 방. 되죠. 쓰레기야. 어, 잡힐 뻔했네.
뭐야? 아, 얘 갑자기 변칙 쓰네. 꺼져, 이. 아무것도 아니고요. 진짜 빡쳤는데. 이렇게 간단한 놈을. 아, 얘가 제일 약하다. 근데 진짜 확실히 너무 빡센 놈들하고 싸워서 그런가? 얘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. 어, 얘 또 맞으세요? 쓰레기야. 깐땅 깐땅 깐땅. 어? 뭐하니? 아, 나 진짜. 야, <laughs> 이놈이 스파르타요. 맞으세요? 뜯어. 아, 저 죽어 임마. <laughs> 어우, 야, 진짜 더럽게 안 죽네. 꺼져 임마. 오케이. 끝. 얘가 제일 약하다, 발키리 중에서.
Freedom.
Where is your queen?
My queen?
She did this to you. She's letting the dead take over Midgard.
This cannot be.
I didn't want to believe it either, milady, but we have to find her.
Where is she?
I can't say for sure, but the Rook stole of Valkyrs. If the Council of Eight are reunited, perhaps she will answer our call.
아, 아, 다 부르면 여왕이 나오네. 또 여왕하고 싸워야 되나? 나머지 두 명은 어디지?